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TV 주피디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laughs> 그래요.
살쪘어요? <laughs> 아,
얼굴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저희 오늘은 오픈 점사로 점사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음, 네. 음.
오늘 가지고 온 인물은 김호중 씨이세요.
아, 저기, 트로트.
트로트 가수, 네.
어.
제가 생년월일 제공해드리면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아이고. 3월, 3, 4월 달만 잘 생겼으면 이런 일이 없는데. 항구집 해, 이게, 얘가. 응. 뭐 이거 다 알고 하는 건데, 편안하게 얘기할게요.
네, 말씀.
그런데도 이제 그 텔레비에서 봤을 때 김호중에 대해서 봤는데, 어떻게 보면 또 불쌍해요. 고생 많이 하고 살았잖아. 이게 또 뜨니까 자만심도 물론 생기겠지만, 이제 접촉사고 났을 때 신고 못한 이유도 우리 나이 든 사람으로서는 좀 이해를 해요. 왜냐면 공연을 전부 예약이 잡혀 있었다며요. 그러니까 그런 데다가 이제 자기가 공인이 되니까 물론 숨기려고 했지만 법에서는 그게 인정이 안 되니까 이제 뭐 좀 강하게 좀 때렸다. 또 한 가지 그 오케스트라들 오는 거 그 다음날까지만 좀 공연을 좀 해주고 때리든 망가지게 하든 해야 되는데 그걸 하루를 채워주지 못한 게 법이 너무 조금 내가 보기에는 가더라. 김호중이가 이제 뜨고 고생하고 살아왔지만 올해 해운에서 3, 4월 안 좋아요. 이게 맞은 거야. 술이 엔수지, 쉽게 말하자면. 너무 어지고 착한 사람들도 술이 이제 병이 돼서 이제 술이 엔수가 됐는데 이 사람 보면 나는 인간적으로 보면 좀 불쌍해. 제 길을 열어주고 싶어. 왜냐면 한참 뜨고 있잖아. 뜨고 있을 때 한 번 더 켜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내려앉아지면 사람이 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가라앉잖아. 뭐 헛된 생각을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제 길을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한 3년만 있으면 좀 조용해질 것 같고 3년 후에는 이 사람들 또 팬들이 또 많아요. 텔레비는 못 나오더라도 이제 뭐 공연 같은 거 좀씩 나갈 거, 이 사람은 자기 일을 하면서 살게 해줘야 돼. 돌멩이 던지지 말아야 돼요. 네, 강직하고 고집도 있고 또 오로지 목에 피 터지게 공부한 걸 생각하면 우리는 부모된 도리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젊은 사람들은 막 까잖아. 저 새끼 나쁜 놈. 근데 자기가 그렇게 당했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봐. 수가 사날 때는 옆에 가다 부딪혀도 저 사람이 넘어지면 내가 사고 낸 걸로 되거든. 그래서 3월, 4월 달에 안 좋잖아. 뭐 누가 예언했다도 뭐 올해 이 사람 뭐 김호중이 뭐 잘못된다 그러는데, 물론 잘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 한 번은 또 일어나요. 응, 일어나. 근데 뭐 크게 처음부터 뭐 내년부터 방송을 탄다든지 그건 조금 어렵고, 한 1년 지나고 나면 뭐 적은 데서 뭐 크게 크게 나가겠죠. 그래서 너무나 이런 사람을 깔아내리면 안 된다. 젊은 사람을 너무 내려놓으면 젊은 사람들 크지를 못하죠. 한 번의 실수로. 근데 실수가 큰 실수는 실수인데, 그렇다고 이 사람이 사람을 죽였어, 간음을 해서, 간통을 해서, 도둑질해서, 그건 아니잖아. 자기가 실수를 하고 시인을 안 한 게 그게 이제 괘씸을 하지만, 그 사람의 상대에 또 들어가게 되면 자기에 딸린 식구가 너무 많다. 소속사서부터 모든 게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좀 어떻게 하려고 뭐 매니를 시켜서 했는지 몰라도 좀 가슴 아픈 사연이다. 쉽게 보자면. 근데 인품으로 보나 이 사람 사주를 봐도 다시 일어날 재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돼.
음,
그래서 나는 김호중 팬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우리가 평지만 걸을 수가 없잖아요. 가다 보면 굴곡도 있고 높은 데도 있고 하는데, 높은 데로 가야 되는데 잘못해서 구덩이로 빠질 때가 있을 때는, 수가 산을 때는 그때는 빠지는 거니까 3월, 4월 달에 또 처지고 조금 시끄러울 것 같아요. 계속 7, 8월 달까지는 좀 시끄러울 거예요. 이제 이게 정리되는 시간이 10월 달에나 돼야 좀 자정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고, 다시 제2의 발판은 일어났는데 2, 3년 후에는 조금 일어나지, 그 안에는 조금 힘이 든다. 그래도 이제 또 팬들이 많으니까 자기 공연은 나갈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반대파도 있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이 사람한테 힘을 실어주면 좋겠고, 반대파는 저 새끼 죽일 놈이라 할란지 몰라도 그 사람의 상태에서는 내가 김호중이다 이럴 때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고, 아주 나쁜 놈은 아니다. 내 점사에는. 아주 나쁜 놈은 아니다.
선생님 보시는 지금 김호중 씨 심리 상태나
불안하지. 근데 많은 걸 내려놓고 싶은 심정인데, 그래도 자기를 호응해준 팬들 때문에 신락 같은 그 저거를 가지고 있거든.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더 터져버리면 한 길밖에 없잖아. 쉽게 말해서 폐인이 아니면, 그지? 그래서 젊은 사람들을 폐인 만들 수가 없고, 한번 반성할 기회를 주면 좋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해. 일어나, 이 사람 다시. 응. 또 3년만 지나면 일어나. 그러니까 그냥 조금 너무 죽일 놈이라 해서 자꾸 죽일 놈이면 정말 죽일 놈밖에 안 돼. 근데 조금 그 사람 상대편에 들어가서 자기도 좀 생각을 하고, 김호중은 좀 자숙할 기간을 좀 줬으면 쓰겠다. 나 그게 정답이에요.
2, 3년은 자숙하고.
그래서 그러죠. 근데 쉽게 말해서 도둑질하고 사람 죽인 놈도 활개 치고 다니는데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다가 술로다가 실수를 했는데 인정을 했으면 끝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
음, 음,
모든 게 짐이 너무 많다. 생각할 여유가 있었을 거다. 그래서 그때 일을 저지르는 게 후회는 많이 하겠지.
음,
그래서 뭐 가수를 때려치고 그러지는 않아요.
음. 다시 재기할 수 있다.
잠깐 자수갈 기간은 있겠지.
네.
근데 너무나 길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김호중 씨 일어나서 힘냈으면 좋겠어요.
음.
자식 같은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내 사주고 뭐고 간에
네.
예, 이 사람은 청춘에 열 몇 살부터 20살까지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25 넘으면서 이제 이 사람이 발복을 하잖아. 나를 알아주고 인기가 있고 이제 뭐 공연을 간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30대 확 떴는데 서른하나의 대운이 되니까 막 떠버리잖아.
네.
그래가지고 올해 이제 좀 대세 조금 자제가 되는 거지. 그렇게 보면 돼.
사주상으로도 올해가 안 좋은 해운이다.
올해 안 좋은 해운이야.
네.
이럴 땐 돌다리도 두들겨서 가야 되고 말 조심해야 되고 언행 조심해야 돼. 근데 말을 잘못했잖아, 이 사람. 김호중은 입으로 잘못해버린 거야.
음,
시인을 했으면 법적인 조치 뭐 별거 있어요. 근데 이제 시인을 안 해서 입으로 거짓말했기 때문에 입이 잘못된 것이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갔다.
음,
쉽게 말해서 참지 못했다, 술이.
음,
그렇게 보면 돼. 그래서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음,
사주상에 뭐 사기가 있다든지 얘가 나쁜 놈이라는 사주를 가졌다든지 하는 게 그게 아니고, 근데 37부터 다시 발복하면 좀 뜨지 않겠어?
네.
그렇게 인정을, 저는 그렇게 봐요.
어, 앞으로 재기 가능성은 충분해 보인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네. 그러면 그쵸.
3년을 바라봐야죠.
3년 후에. 네, 네.
3년부터.
네, 네.
그렇게 바라보면 돼. 사주간 기간 끝나면 살인죄도 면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 사람 사주를 보면 그래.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감사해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잘 부탁해요.